예수는 그리스도, 그리스도는 모든문제 해결자. 아멘. 피언약의 그리스도로인해 저주와 재앙이 넘어가는 축복주심 감사합니다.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니이다. 복음과 치유 야고보서 5장 13절부터 18절 말씀. 예수께서는 복음을 전하시면서 병자를 고쳐주셨습니다. 그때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병의 원인과 잘못된 치유법 그리고 치유의 순서를 보여주셨습니다. 성경에는 치유의 약속이 있습니다. 1. 마가복음 6장 56절 말씀. 다 성함을 얻으니라. 2. 마태복음 8장 17절 말씀. 우리 연약한 것을 친히 담당하시고 병을 짊어지셨도다. 3. 이사야 53장 5절 말씀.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을 인함이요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을 인함이라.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가 평화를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가 나음을 입었도다. 4. 요한 3서 1장 2절 말씀. 네 영혼이 잘됨같이 네가 범사에 잘되고 강건하기를 내가 간구하노라. 잘못된 치유법. 1. 영혼의 병을 고치지 않는 것입니다. 2. 마음의 병을 먼저 고치지 않고 육신의 병만 고치려는 것입니다. 3. 의사, 약 등을 전적으로 의존하는 것입니다. 4. 미신 등을 의존하는 것이 방법입니다. 병의 원인을 진단해보기. 1. 생리적인 것, 다시 말해 과로 등등. 창세기 48장 1절과 10절. 2. 실수로 인한 것, 다시 말하면 술, 담배 등등을 함으로 얻게 된 병을 말합니다. 호세아 7장 5절 말씀. 3. 하나님의 뜻이 있는 병입니다. 고린도서 12장 7절 그리고 다니엘서 8장 27절 말씀. 4. 죄로 인한 병, 원죄, 태어나면서 가지고 태어난 병, 다시 말해 저주받은 병, 원래 가지고 있는 병. 창세기 3장 16절부터 19절 말씀. 조상의 죄, 부모님 또는 조부모님의 죄로 인해 물려받은 병, 특히 우상숭배. 사무엘하 12장 15절, 출애굽기 20장 4절. 5. 마귀가 가져다주는 병. 특징, 병명, 불분명 또는 이유 없는 두통 아니면 머리에서 소리가 나는 병, 치유되지 않으면서 순간적으로 변동이 일어나는 병이 있습니다. 정신병, 마가복음 5장 3절부터 15절 말씀. 마음의 병, 에베소서 4장 23절부터 27절 말씀. 육신의 병, 욥기 2장 7절, 마가복음 9장 17절 말씀. 누가복음 13장 16절 말씀. 환경으로부터 오는 병, 마태복음 12장 25절부터 28절 말씀.